1968년부터 1969년까지 미국 전체, 특히 오레곤주는 어린 소녀들의 대량 실종으로 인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모두 여성 속옷과 하이힐에 대한 괴상한 살인자 제롬 브로도스의 역겨운 집착을 충족시키기 위해 잔혹하게 살해당한 순진한 어린 소녀들이다. 이 괴물이 그런 비인도적인 행위를 저지르게 된 동기는 무엇입니까? 제롬즈 브로도스, 제리는 1939년 사우스다코타주 웹스터에서 태어났습니다. 중산층 가정의 막내 아들. 그는 항상 그가 딸을 갖기를 원했기 때문에 부모님의 실망 속에서 태어났습니다. 심리학자들의 보고서는 나중에 제리를 심리적 장애가 있는 살인자로 묘사했는데 이는 아마도 그의 어머니의 횡포하고 학대하는 어머니의 영향 때문일 것입니다. 제리의 어린 시절은 어머니로부터의 소외와 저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가족이 자주 이사를 했기 때문에 그 자신도 안전하고 안정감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하이힐에 대한 제리의 특별한 관심은 그가 5살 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거리를 배회하던 중 제리는 매립지에서 하이힐 한 켤레를 집어 몰래 집으로 가져와 숨겼습니다. 때때로 그는 낡은 신발을 꺼내서 살펴보고 신어보며 큰 만족감을 가지고 집안을 돌아다닐 것입니다. 그의 어머니는 그를 발견할 때까지 그를 때려서 펄펄 끓었고 그의 하이힐은 즉시 불에 탔습니다. 초등학교에 입학했을 때 제리는 선생님의 하이힐을 너무 좋아해서 그것을 숨겨서 집에 가져가려고 한 적이 있습니다. 뜻밖에도 같은 반 친구가 이 사건을 발견하고 그녀에게 알렸습니다. 화가 난 선생님은 학급 앞에서 제리를 꾸짖었고 제리는 극도로 당황스럽고 굴욕감을 느꼈고 학급에서 도망갔습니다. 10대가 되었을 때 제리는 하이힐 외에도 여성 속옷에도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종종 이웃집에 침입하여 속옷과 하이힐을 훔쳤습니다. 어느 순간 단순히 여자 옷을 소유하는 것만으로는 자극을 받을 수 없게 되자 그는 무력을 사용하여 어린 소녀들을 공격하고 구타하고 기절할 때까지 목을 졸라 죽이고 신발을 훔치기 시작했습니다. 제리는 17세 때 어린 소녀를 납치해 협박하고 누드 사진을 찍도록 강요한 뒤 피해자를 성노예로 감금한 혐의로 체포됐다. 그는 오레곤 주립 정신병원에 입원했고 의사들은 그를 불안정한 성격장애로 진단했지만 불과 9개월 후에 석방되었습니다. 제리가 여성에 대한 변태적인 행동과 생각을 통제해야 한다는 놀라운 징후에도 불구하고 의사는 여전히 그가 사회에 위협이 되지 않는다고 믿습니다. 공부를 잘하지 못한 제리는 20세에 학교를 그만두고 군대에 입대했습니다. 1년도 채 되지 않아 기분 변화와 매력적인 한국 소녀에 대한 끊임없는 꿈 때문에 제리는 군 정신과 의사를 만나야 했습니다. 이 사람은 나중에 제리가 군대에 계속 복무하기에 적합하지 않다는 것을 확인하여 추방되었습니다. 그 후 몇 년 동안 제리는 안정된 직업이 거의 없이 한 직장에서 다른 직장으로 이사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그는 17세 소녀를 만나 결혼해 두 자녀를 두었습니다.
겉보기에 평화로운 날이기도 합니다. 아마도 제리가 그의 아픈 취미를 그만두기로 결정했거나 그가 저지른 범죄가 발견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제리의 아내는 둘째 아이를 임신했을 때 흥분을 주체하지 못하고 분만실에서 아이를 만나고 싶었지만 아내는 이를 거절했다고 한다. 이러한 좌절감과 지루함은 제리가 보상의 방법으로 하이힐과 여성 속옷을 선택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는 아들이 태어난 후 몇 달 후 포틀랜드에서 한 여성을 스토킹했다고 인정한 적이 있습니다. 피해자가 잠든 것을 기다렸다가 집에 몰래 들어가 신발을 훔치려고 했지만 불행히도 들켜서 피해자를 목 졸라 기절시킨 후 짐승 같은 행위를 저지른 후 몇 켤레의 신발을 더 훔쳐 도망쳤습니다. 함께 살던 동안 그의 아내는 제리의 기이한 요구를 기꺼이 들어주었습니다. 예를 들어 아내에게 집안에서 알몸으로 하이힐을 신고 걷게 하여 사진을 찍는 등의 요구였습니다. 제리의 취향은 점점 더 과도해졌고 여성 속옷을 입고 아내와 성관계를 가지려고 하면서 부부관계가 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내가 이를 거부한 후 두 사람은 더 이상 가까워지지 않았고 제리는 자신만의 작은 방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방은 그가 상상력을 발휘하고 알몸 여성 사진을 장식하며 자신의 피해자로부터 얻은 기념품들을 전시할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이 공간은 그가 철저히 잠가 놓았고 아무도 접근할 수 없었습니다. 1968년에서 1969년 사이 여러 젊은 여성들이 의문의 실종을 당했지만 1969년 중반이 되어서야 이들의 비참한 운명이 밝혀졌습니다. 1969년 5월 10일 코발리스 남쪽의 롱톤강에서 낚시하던 한 사람이 물 위에 떠있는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경찰은 이 시신이 22세의 린다 셀리임을 확인했습니다. 작은 체구의 금발 여성인 린다는 한 달 전 남자친구와의 약속 장소로 가던 중 실종된 상태였습니다. 피해자는 질식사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틀 후 경찰 잠수부들은 두 번째 시신을 발견했고 이는 오리건 주립대학의 19세 의대생 카렌 스프링커로 확인되었습니다. 카렌은 두 달 전에 실종된 상태였습니다. 부검 결과 피해자도 목이 졸려 사망했으며 두 피해자의 시신은 자동차 부품들에 의해 물속에 가라앉아 있었다는 점에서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카렌의 시신은 더 심하게 고문을 당한 흔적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크기가 맞지 않는 검은색 브래지어를 착용한 채 속을 종이로 가득 채워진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카렌과 같은 기숙사에 살던 한 여학생이 경찰에게 최근에 자신들이 한 남자로부터 이상한 전화를 자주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그 남자는 자신이 전직 군인이라고 소개하며 매우 외롭고 대화를 나눌 사람을 찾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 단서를 통해 경찰은 함정을 만들어 범인을 유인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한 여학생이 제리와 만나기로 약속하도록 요청했고 제리가 도착하자마자 경찰은 그를 성공적으로 체포했습니다. 그러나 신문 후 경찰은 충분한 증거가 부족하여 그를 피해자들과 연관시킬 수 없었기 때문에 제리는 석방되었습니다.
한 젊은 여성이 제리의 손아귀에서 간신히 탈출해 경찰에 신고한 후 그는 비로소 체포되어 조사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서에서 제리는 마침내 자신이 저지른 잔혹한 범죄를 모두 자백했습니다. 그는 알 수 없는 두통에 시달렸으며 그 고통을 완화하기 위해서만 살인을 저질렀다고 진술했습니다. 또한 제리는 피해자들에게 접근할 때 여성 속옷과 의상을 착용해 흥분을 더욱 증폭시켰다고 인정했습니다. 제리의 첫 번째 희생자는 19세의 린다 슬로슨, 린더 슬레우슨이라는 소녀였습니다. 1968년 1월 26일 린다는 백과사전을 팔기 위해 집집마다 방문하던 중 제리에 의해 집으로 유인된 후 살해당했습니다. 린다와 카렌 외에도 제리는 1968년 11월경 실종된 대학생 젠 휘트니, 잔 휘트니가 또 다른 희생자라고 자백했습니다. 제리의 비밀방을 수색한 조사관들은 사망 전후의 피해자들의 누드 사진들로 가득 찬 공간을 발견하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제리는 정신병 증거를 내세워 죄를 회피하려 했으나 모든 정신과 의사들은 제리의 범죄가 매우 치밀하게 계획되었으며 그가 자신의 행동을 완전히 인지하고 있었다고 판단했습니다. 브루도스는 여생 동안 2년마다 열리는 비공식 가석방 청문회에 계속 참석했으나 그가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결국 제리는 종신형을 선고받았고 2006년 암으로 사망했습니다. 제리의 아내도 남편의 범죄에 가담했다는 의혹으로 한때 체포되어 신문을 받았으나 충분한 증거가 없어 곧 석방되었습니다. 이후 그녀는 제리와 이혼을 신청하고 가족의 이름을 바꾼 후 다른 곳으로 이주했으며 그 후로 그들의 소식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샌디에고의 한 야생동물 공원에서 직원인 데니스 에비게일 바서가 흔적도 없이 사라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수사가 진행되면서 조사관들은 피해자와 애매한 관계에 있던 동료 패트릭 해밀턴에게 의심을 두기 시작했습니다. 패트릭 이 법정에서 유죄를 인정한 지 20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피해자의 생사 여부는 미궁에 빠져 있습니다. 이 사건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데니스 에비게일 바서는 1969년 9월 16일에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1994년 미래의 남편인 찰스 바서를 만났습니다. 찰스는 해병대에 있었고 데니스는 제인 구덜 침프센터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1996년 9월에 결혼하여 캘리포니아주 오션사이드에 정착했습니다. 이후 데니스는 학교로 돌아가기 위해 신청서를 제출했고 칼스테이트 샌 마코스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데니스는 샌디에고 동물원 사파리 공원에서도 일하고 있었습니다. 데니스는 항상 동물과 함께 일하는 것을 좋아했고 아프리카와 일본에서도 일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녀는 여행을 좋아하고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2000년 9월 22일 금요일, 데니스는 아침 4시 30분쯤 일어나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Roar and Snore 이벤트, 즉 야간 동물 관찰 행사에 참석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데니스는 동료 패트릭 해밀턴과 함께 차를 타고 가기로 했습니다. 패트릭은 사파리 공원에 전화하여 차에 문제가 생겨 늦게 도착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날 9월 23일 토요일, 경찰은 데니스와 패트릭의 실종 신고를 접수했습니다. 그들은 일하러 오지 않았고 둘 다 실종되었습니다. 오후 2시경 찰스는 아내가 실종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바람을 쐬기 위해 밖에 나갔고 데니스의 차가 집에서 세 집 떨어진 곳에 주차된 것을 발견했습니다. 찰스는 차가 이상한 각도로 주차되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타이어 중 하나가 펑크나 있었고 사이드 미러가 없어졌으며 앞유리에는 금이 가 있었고 키는 여전히 저마구에 꽂혀 있었습니다. 찰스는 운전석이 끝까지 뒤로 밀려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키가 약 5피트 3인치인 데니스는 그 차를 운전하지 않았습니다. 찰스는 차가 주차된 집에 갔지만 이웃들은 이상한 점을 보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패트릭이 실종된 시점에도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패트릭 해밀턴은 40대 초반이었고 최근에 이혼을 겪었습니다. 사파리 공원의 모든 사람은 패트릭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최근 영장류 구역에서 승진했고 공원에서 거의 20년 동안 일해왔습니다. 공원 직원들 사이에는 패트릭이 새로 고용된 젊은 직원들을 자주 유혹하는 경향이 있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다른 많은 여성 직원들은 새로 고용된 직원들에게 패트릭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경찰은 많은 여성들을 인터뷰했고 모두 패트릭에게 두 가지 다른 성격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패트릭은 거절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또한 학대적이었습니다. 그는 심지어 동료에게 돈을 주고 성관계를 가지자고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집착했고 전 연인들을 스토킹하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패트릭이 데니스를 납치했을 가능성을 조사했습니다. 찰스는 한번 패트릭이 집에 있었을 때 데니스와 다른 몇몇 동료들과 함께 작업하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찰스는 패트릭에 대해 이상한 느낌을 받았으며 그는 데니스가 모든 사람에게서 좋은 점을 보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녀를 조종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경찰은 패트릭의 은행 기록과 휴대폰 기록을 조사하여 그의 행방을 추적하려 했습니다. 경찰은 패트릭 이 형제에게 전화를 걸어 20분 동안 통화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통화에서 패트릭은 데니스를 스토킹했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는 그녀의 집에 가서 창문을 통해 그녀를 지켜보았고 그녀가 남편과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질투심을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패트릭의 은행 기록에서 그는 북쪽으로 차를 몰고 갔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는 샌디에고 카운티, 템큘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길로이에서 멈췄습니다. 길로이는 오션사이드에서 약 8에서 10시간 거리로 샌디에고 보안관 사무소는 캘리포니아 고속도로 순찰대에 패트릭의 차를 찾아달라고 요청했습니다. 2000년 9월 27일 수요일, 비번 중인 한 경찰관이 패트릭의 차를 발견했고 고속 추격전이 벌어졌습니다. 패트릭은 속력을 내며 운전하다가 차에서 뛰어내려 인도에 미끄러졌습니다. 그는 체포되어 부상을 치료하기 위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패트릭은 자신의 권리를 잃고 병원에서 인터뷰를 받았습니다. 경찰은 패트릭 이 친구들과 가족에게 전화를 걸어 데니스를 목 졸라 죽였다고 고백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녀의 차에 타고 그녀와 관계에 대해 이야기하려 했지만 화를 내며 그녀를 죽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녀의 시신을 사막으로 데려가 나무에 기대어 놓았다고 말했습니다. 패트릭은 경찰에게 데니스의 시신이 있는 장소를 알려주겠다고 동의했지만 정확한 위치를 기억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는 심지어 데니스가 아직 살아있을 수도 있다고 암시하기도 했습니다. 패트릭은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음성 메시지를 남겼는데 이 메시지에서 데니스를 죽였고 그녀의 시신을 어머니의 땅에 묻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 땅을 수색한 결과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2000년 9월 29일 금요일, 패트릭은 살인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그는 데니스의 시신이 어디에 있는지 말하는 것을 거부하고 처방약 과다 복용으로 자살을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2001년 8월 27일, 패트릭은 법정에 섰습니다. 검찰은 데니스가 사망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주장했습니다. 시신이 발견되지 않았지만 데니스는 실종 이후 남편, 가족, 친구들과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데니스는 영국 시민권자였지만 여권은 집에 남아있었기 때문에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패트릭은 2급 살인죄를 인정했습니다. 2001년 12월 14일 패트릭 해밀턴은 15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는 2급 살인 혐의를 철회하려 했고 항소를 제기했지만 모두 기각되었습니다. 12월 20일 패트릭은 다시 경찰에게 데니스의 위치를 알려주겠다고 동의했지만 사막의 한 장소를 가리켰지만 여전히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시신은 여전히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패트릭은 2014년과 2017년에 두 번 가석방이 거부되었습니다. 다음 심리는 2024년 6월에 열릴 예정입니다. 그는 현재 캘리포니아 샌루이즈 오비스포에 있는 캘리포니아 맨즈 콜로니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이후에도 여러 차례 캘리포니아 사막 지역을 광범위하게 수색했지만 여전히 데니스의 행방은 미궁에 빠져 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패트릭이 제공한 정보는 신뢰할 만한가요? 데니스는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